저도 당연히 바스트 사이즈를 지키지 못했고, 근데 굶어서 빼면 절대 안 된다. 여러분, 저는 씻고 나왔고요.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피부 정리부터 해줄게요. 두피 헤어토닉도 뿌려줄 건데 달리프의 클로렐라 베라루트 헤어토닉이에요. 올리브영에서 판매하고 있는 두피에 칙칙 뿌려주는 두피 전용. 이렇게 맨날 샤워 후에 두피에다가도 뿌리고 마사지를 해주고 있어요. 이게 탈모 증상도 완화를 시켜준다고 해요. 도움이 된다고 해서 저는 건성이어서 쓰고 있습니다. 엄청 시원해요. 진짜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 너무 시원해요. 두피도 피부잖아요. 그래서 두피도 영양과 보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두피도 항상 이렇게 관리를 해줍니다. 두피 피부가 안 좋으면 얼굴 피부까지 영향이 가기 때문에 두피도 꼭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냥 수시로 두피가 건조하거나 할 때 뿌려줘도 되거든요. 이거 뿌리면 정수리 향이 덜 나기 때문에 그게 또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곧 3월에 올리브영에서 행사를 진행하거든요. 거기서 1+1 기획 세트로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꼭 이번 올리브영 행사 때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다이어트 관리 관련해서 궁금하셨던 것들 모두 Q&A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먹으면서 해보려고 합니다. 밥 먹고 Q&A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질문, 과식 안 하는 방법 있을까요? 있죠. 저도 과식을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첫 번째는 건강한 음식을 먹는 거예요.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과식할 일이 없어요. 배부르다는 인식이 좀 더 잘 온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두 번째는 저는 배부르게 먹으면 살이 찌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알기 때문에 배부르지 않게 먹으려고 항상 노력을 하고, 마지막으로는 진짜 많이 먹으면 되게 기분이 안 좋잖아요. 그 기분을 계속 떠올려요. 내가 지금 이거보다 더 많이 먹고 과식을 하면 먹고 난 후에 후회하고 기분이 좋지 않을 텐데 하면서 그러면 좀 더 자제가 되더라고요. 두 번째, 몸 피부 관리하는 게 따로 있으신가요? 몸 피부 관리. 저는 좀 건조한 편이라서 샤워하고 나와서 꼭 바디 로션을 발라줘요. 제가 바르는 제품이 3개 정도가 있는데 사실 이 3개 다 제가 선물 받은 거거든요. 그 록식당 시그니처 제품, 그리고 조말론은 English Pear and Freesia. 근데 얘는 향이 좋진 않아요. 근데 얘가 보습이 가장 좋아요. 이렇게 초록색 여기 안에 코코넛이 들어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제 체온으로 녹이면서. 세 번째 질문인데요. 이거 너무 중요하죠. 다이어트 할 때 바스트 사이즈는 지키셨나요? 저는 3kg 빠졌는데 가슴 더 빠지네요. 오, 맞아요. 저도 당연히 바스트 사이즈를 지키지 못했고, 근데 그나마 지켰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 제가 다이어트를 되게 오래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안 먹으면서 빼면 가슴이 확실히 빠져요. 근데 운동을 병행해서 하면 덜 빠지더라고요. 그냥 굶고 빼면 가슴부터 빠지고 좀 볼품없어 보이는 쉐입이 되는데 운동을 하면 확실히 바스트 사이즈를 그나마 지킬 수 있어요. 이거는 완전 꿀팁. 그래서 굶어서 빼면 절대 안 된다. 건강한 거 먹으면서 운동하면서 빼야 된다. 이거는 진짜 진리예요. 제가 발견한 진리. 다음, 샌드위치 같은 거 드시면 하나 다 드시나요? 아니면 나눠서 드시나요? 보통 샌드위치 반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당연히 하나 다 먹죠. <laughs> 이게 내 소중한 한 끼인데 당연히 하나 다 먹습니다. 혹시 기회가 된다면 머리 하는 법 한번 올려주실 수 있나요? 너무 예뻐서 따라하고 싶어서요. 네, 그럼요. 제가 헤어스타일링을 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에어랩하고 봉고데기거든요. 봉고데기는 보다나 36mm 사용하고 있는데 에어랩은 이미 올렸고 보다나도 많이 궁금해하셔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동복 추천 영상 원추. 오, 너무 좋아요. 운동복 추천 영상도 한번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외국 구독자분께서 물어봐 주신 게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이라고 여쭤봐 주셨는데 I'm a full-time YouTuber. 그리고 영어 질문이 또 있어요. How to stop binging. You can check out my previous video. I already described all my tips and method, so you can check out this video. 다이어트 시작할 때 식단이랑 운동이요. 헉, 다이어트 시작할 때 식단이랑 운동은 제가 첫 번째 영상 있잖아요. 그거를 참고하면 너무 좋을 거예요. 왜냐면 그 방법을 2주만 해도 확실히 살이 쭉쭉 빠질 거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추천을 하고 제가 간단하게 우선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17시간 공복 유지하는 거, 그리고 배부르면 숟가락은 내려놓는 거, 점심 저녁을 먹고 간식도 먹어도 되는데 점심은 내가 먹고 싶은 걸 적당히 먹고 저녁은 샌드위치나 아니면 샐러드를 소량 먹고 간식은 좀 건강한 간식, 뭐 요거트볼이나 이렇게 먹어주면, 그리고 운동도 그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트를 할 때 진짜 도움이 됐던 홈트들을 많이 추천을 드렸었고, 홈트 말고 운동 같은 경우에는 걷기 아니면 수영을 엄청 추천드릴게요. 우선 걷기는 실생활에서도 적용할 수 있는 유산소이니까 하루에 저는 항상 10,000보를 걸어줬었어요. 10,000보가 생각보다 1시간 반 정도 걸으면 금방이거든요. 그래서 1시간 반 정도 산책하고 오면 10,000보라서 그 정도 항상 걸어줬었고, 그리고 수영 같은 경우에도 곧 날이 따뜻해지잖아요. 수영이 유산소 중에서도 저는 원탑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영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재미 붙으면 또 이거 멈출 수가 없어요, 수영은. 그리고 앞 스토리에 있는 함박스테이크랑 어떤 걸 같이 드시나요? 스토리 보고 함박스테이크 바로 구매했어요. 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안에 바질, 치즈, 우선 저는 건강빵 종류랑 먹을 것 같고, 그리고 이 함박스테이크를 제가 먹어보니까 전자레인지에 한 2분 정도 돌렸다가 에어프라이에 한 5분 정도 돌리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소량의 샐러드도 곁들여 먹는 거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살짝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식단 군것질 참는 거요. 하체 비만이랑 하체 관리 비법도요. 하체 관리법은 제가 전전 영상에 올려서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식단 군것질 참는 거, 군것질은 뭐든지 한 번에 그만두는 거는 되게 저는 비현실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게 언젠가는 후폭풍으로 올 수 있기 때문에 참는 것보다는 이제 좀 대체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과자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올리브영에 파는 칼로리가 보이는 과자들 있잖아요. 그게 사실 뭐 평소에 먹는 과자보다 훨씬 더 건강하다라고 말할 순 없지만 그래도 양이 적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사서 그 양만 먹는 거를 해보시고, 이렇게 대체 과자를 먹다 보면 아, 조금 더 건강한 과일을 간식으로 먹어볼까 해서 이제 과일을 많이 먹게 되고, 저는 그랬었거든요.
옆구리 잘록하게 만드는 루틴이 너무 궁금해요. 말라도 늘 통짜 허리인 저. 허리 운동, 흉곽 운동 아주 열심히 한때 했었는데 그 루틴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 터지실 때 어떻게 멈추시나요? 정해진 식사량 먹고 부족해서 하나씩 조금 먹다 보니 여러 가지 먹었더라고요. 아니면 식사량이 너무 적을 수도 있어요. 너무 한 번에 줄이는 것보다는 진짜 딱 기분 좋게 배부른데 할 때 한번 멈춰보세요. 그러면 계속 주워 먹거나 그럴 확률이 훨씬 적어지거든요. 너무 적게 먹는 것보다는 확실히 딱 기분 좋게 배부르게 한번 먹어보세요. 요즘은 어떤 운동을 하세요? 오, 저 운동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요즘은 제가 발레를 또 시작을 했고 발레에서 하는 스트레칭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집에서도 아침에 일어나서 스트레칭 하고 저녁에 자기 전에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걷기를 저는 요즘도 많이 해줘요. 대중교통을 이용을 자주 한다던가 아니면 친구랑 만나서 쇼핑을 하면서 많이 걸어준다던가. 다이어트 하면서 라인도 같이 예쁘게 정리될 수 있는 스트레칭 법이나 자신만의 꿀팁이 궁금해요. 오, 너무 많죠. 사실 라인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옷을 입거나 했을 때 핏이 훨씬 더 예쁘거든요. 우선 제가 상체 스트레칭을 진짜 열심히 하는 편인데 상체 5분 스트레칭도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고 저는 괄사로도 꾸준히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이 어깨, 이 승모근 쪽이나 이 목 쪽 마사지를 자주 하고 있고 다들 식욕을 참기가 힘드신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소식하고 있는데 한 번씩 입 터져서 배 아프도록 먹고 그래요. 언니는 식욕 어떻게 참으시나요? 우선 만약에 이렇게 배 아프도록 먹고 그렇다면 우선 먹고 싶은 만큼 다시 먹어보세요. 그리고 운동을 훨씬 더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이게 식욕이 참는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뭔가 어떤 방법을 터득을 해야지 그 다음부터 내 양이 적어지고 그러면서 식욕도 같이 줄고 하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참는 것보다는 방법을 터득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번 주에 올렸던 영상을 참고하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체기 안 왔나요? 오셨으면 어떻게 극복하셨을지 궁금해요. 정체기가 왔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는 그냥 조금 내려놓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살이 안 빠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살짝 나한테 행복감을 준다고 해야 되나? 그냥 적당히 내가 먹고 싶은 거를 먹어주고 너무 강박을 갖지 않으면서 조금 릴렉스하게 마음을 먹다가 다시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홈트로만 살 뺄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당연하죠.
홈트로만 살 뺄 수 있다고 저는 당연히 생각하고, 홈트도 너무 여러 가지 유형의 홈트가 있잖아요. 유산소도 많고 무산소도 많고, 그럼요. 당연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급할 때 단기간에 살 빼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뭘까요? 저는 칼로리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먹는 거, 대체식품을 한 끼로 먹어주는 거, 그게 뭐 단백질 쉐이크, 다이어트 쉐이크도 괜찮고, 한 끼는 가벼운 건강식, 그리고 한 끼는 칼로리가 보이는 대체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마지막으로 <laughs> 기분 너무 좋은 질문. 어떻게 그렇게 예쁘신가요? 는 질문은 안 되겠지만 언니 너무 예뻐요. 꼭 말하고 싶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게 마지막 질문이었고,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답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 봐요, 여러분.